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향한 파이널 A의 격돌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1 2023 34라운드 파이널 A 대구FC와 전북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바셀루스도 2대1로 주고받으면서 자, 바셀루스 안쪽 투입 에드가 자, 돌아서면 왼발 펀치 슈퍼 세이브 김정훈.
자, 이제 패스 빠르게 받았고요. 아, 좋아요. 아, 우와우. 와, 왼발에 지금은 정확하게 얹히기는 했는데.
네, 손에 맞은 거 맞죠?
네.
네.
올 시즌 앞선 경기들에 3승밖에 없는데 그중에 2승이 전북이니까.
네, 자, 한교원
자!
골!
들어갔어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한교원 선제골!
자! 자!
아, 최근에 한교원 선수가 결정력을 다시 한번 살려냅니다. 자, 바셀루스 밀고 들어갑니다. 바셀루스, 자, 바셀루스 한번 더 여기서 슛!
자, 공간이 많이 나왔죠? 아, 자!
골!
아, 들어갔어요! 자!
동점골! 순식간에 경기의 승부를 원점으로 만드는 에드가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1대1이 됐습니다. 아니,
<laughs>
네,
지금도 그냥 갑니다.
발작을 한번 불어봤는데요.
아, 배트 좋은데요.
자, 안현범입니다. 자, 안현범 스피드, 안현범 막아내고 있는 오승훈.
자, 이거 마무리 가야죠.
아, 간결하고 강력하게 때려봤습니다.
아, 자,
자, 벨톨라에게 밀어줍니다. 자, 벨톨라 뒤를 빼주고 고재현, 자, 고재현,
빠져나왔어요. 오우!
세이브 해내는 김정훈.
자, 사실은 고재현 선수가 전반전에는 그렇게 슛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거든요.
네, 하프 스페이스 들어갔고 올라갑니다. 슛! 아, 걷어냅니다. 걷어냅니다. 들어가는 걸 걷어냈습니다.
와, 네.
김진수.
오, 자, 자, 빠져나왔어요.
또 자, 이 볼을 자, 황재현 중앙으로 슛!
자, 걸리고, 와,
세이브! 슛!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고재현 있어야 할 것 거기 딱 있었는데 이번에는 득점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와,
고재현. 자, 등지고 다시 파스!
자, 아, 이게 걸려요.
아, 넘어집니다. 넘어집니다. 자, 찍었습니다.
지금은 찍었어요. 정태욱 선수가 일단 손을 쓰기는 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뭐 전북에서도 잠깐 뭐 임대 시절도 있긴 했었고요.
네.
자, 이 볼을 끊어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자, 이군호가 들어가면서 하지만 이겨내고 있는 문선민 기회입니다.
자, 이거 공격 숫자가 더 많아요.
기회입니다. 문선민. 자, 문선민 오른쪽으로 연결.
아, 잘 봤습니다.
그리고 한번 잡아놓고 안현범. 자, 여기서 밀어내면서 여기서는 찍습니다.
아, 이번에는 반대쪽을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페널티.
자,
안현범이 페널티를 얻어냅니다. 결정적인 승점 3점의 기회를 잡아내고 있는 전북입니다. 구스타보 준비합니다. 구스타보 골!
들어왔어요.
2대1. 자, 벨톨라.
자, 탄력 받았는데요.
자, 벨톨라가 밀어줍니다. 그리고 슛 잡아냅니다. 멋진 세이브를 해내는 김정훈.
아.
자, 이구나. 자, 왼발로 낮게 깔아서 힐킥 넘겨주고 그리고 여기서 슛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김진혁. 김진혁! 세이브 세이브!
오!
김정훈의 엄청난 세이브. 그리고 휘슬이 여기서 울립니다.
자.
2대1로 2대1로 전북이 원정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때립니다.